이곳은 군자역과 아차산역 사이 대로변입니다. 군자역에서 도보 십 분, 아차산역에서 오 분 거리예요. 이 건물의 삼 층입니다. 메인 창이 남향이라 여기는 채광이 중요한 용도에 추천하고 싶네요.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 들어와 보니 계단부터 깔끔한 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화장실은 층 전용으로 단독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올수리에서 깔끔한 상태예요. 사무실 내부는 화이트톤으로 새로 칠을 했어요. 남향과 동향으로 창이 있어 채광이 좋습니다. 자연광이 필요한 촬영 스튜디오로 쓰기에 좋아 보여요. 단층고가 이 점 팔오 미터라 호리즌 설치는 어렵겠네요. 천정형으로 냉난방기가 구비돼 있습니다. 여기는 창고로 쓰면 되겠네요. 네모 반듯한 형태의 전용 면적 이십이 평이고 오픈형 천정입니다. 월세는 평당 육만 원 이하로 조율 가능하니 괜찮은 조건입니다. 자세한 임대료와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문의주세요. 고정주차도 한 대 가능하다는 거 전하면서 저는 이만 뾰로롱.